안녕하세요. Bin Aesthetic 강남본점의 이현숙입니다. 오늘은 하체 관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체 관리를 예전에 영상을 한번 찍어 본 적은 있었는데 그때 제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움직임이 굉장히 많다, 뭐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조금 알고 싶다, 그리고 그 움직임을 조금 더 한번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레깅스를 입고 왔습니다. <laughs> 네. 레깅스는 제가 사실은 운동할 때만 제가 많이 입고 하는 운동복인데 하체 관리를 하면서 그 움직임을 좀 디테일하게 제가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살짝 내 제 몸매를 <laughs> 노출을 지금 시키려고 왔습니다. 과감합니다. 제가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제가 조금 위축되어 있, 있고 긴장되어 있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은 과감하게 제가 레깅스를 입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제 어, 테크닉도 테크닉이지만 제 몸 동작 이동하는 거를 보시고 한번 총괄해서 또 보시게 되면 아마 좀 많은 도움을 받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체 관리에 있어서는 제가 어떤 체형 관리를 하든지 그리고 통증 관리를 하든지 뭐 부종 관리를 하든지 간에 하체의 그 가장 기본적인 거는 물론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순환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체형적인 밸런스가 깨져서 순환이 안 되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통증이라든지 부종이라든지 셀룰라이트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림프 배농을 확실하게 시켜줄 수 있는 테크닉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기본을 하고 난 다음에 근육의 어떤 뭉침 현상이라든지 근막이 어, 단단하게 굳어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혹은 냉증에 의해서 압박에 의해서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부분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테크닉을 더 깊숙하게 들어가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등 관리도 마찬가지겠지만 하체 관리에 있어서도 림프 순환을 충분하게 시키고 난 다음에 근막과 근육을 잡는 그런 디테일한 어, 테크닉을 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손에 오일을 도포를 해야 되겠죠. 예. 처음에 도포를 하실 때 오일을 손을 가득 여기 안에서 도포를 오일을 부어서 바로 여기서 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사실 그렇게 되면 뭐 베드에 오염되는 부분도 부분이지만 이 오일이 제 손에 접하지 않고 바로 손님의 그 body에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착잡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고객님들을 느꼈을 때 아, 놀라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조금 느낌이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다라는 느낌 전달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정말 중요한 부위는 오일을 내 손에 묻혀서 소량 묻혀가지고 충분히 열감으로 내 손바닥에서 열을 좀 내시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오일을 어, 이렇게 부으셔가지고 그걸 통해서 다시 테크닉을 들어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점은 사실 저는 한 번씩 보실 때 오일을 약간 저기 짜는 그 통 같은 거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부으셔가지고 찍찍찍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고객들을 정말 서비스를 하고 서비스 정신으로 다, 어, 다가가야 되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지양을 하셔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오일을 도포해서 충분히 열을 내시고요. 조금 더 필요한 부위를 오일을 묻혀가지고 자, 발목부터 오금 부위 그리고 허벅지까지 터치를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전체적으로 발바닥까지 자, 도포를 충분히. 지금 모델분이 우리가 테크닉을 할 때는 보통 어, T자 팬티나 일반 팬티를, 일회용 팬티를 입고서 저희가 터치를 깊숙하게 진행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보여주는 영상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바지를 입고 그 위에서 제가 테크닉을 해서 요렇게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도포를 하실 때 넓게 잡으시고, 제 위치가 다리 자체가 한 다리는 베드에 이렇게 약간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탱을 해야 다리 한쪽 다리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넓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 만약에 지탱이 되지 않는다면 하체도 그렇고 불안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베드를 좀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 다리를 약간 지탱한다고 생각하시고요. 한쪽 다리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허벅지를 움직이면서 다리의 움직임에 의해서 상체가 따라가는 그런 동작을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동작이 도포입니다. 발바닥까지 쭉. 다음번에는 이제 도포를 하셨으면 발바닥부터 둔근까지 림프를 빼주는 그런 동작을 이어서 할 겁니다. 자, 외측부를 한번 가고요. 내측면으로 해서 지나가는 동작을 할 겁니다. 이때는 림프를 근막을 따라서 따라서 여기에서 관절이 있는 부위를 살짝 거쳐가면서 다시 림프가 많은 자리, 빠져야 되는 자리를 우리가 안쪽으로 내전근 쪽으로 해서 빼주셔도 되고요. 장골능을 통해서 밖으로 빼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테크닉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바닥부터 자, 아치가 형성되어 있는 부위를 체중을 실어서 자, 밖으로 빼내셔도 되고 그 길 따라서 갔다가 발목으로 연결을 하고 측면 부위를 지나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여기에서 장골능으로 뺄 겁니다. 다시 자, 이쪽에서는 제가 체중을 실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옷을 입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제대로 테크닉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딱 밀착만 하셔가지고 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움직일 때 제가 앉았다가 서는 동작을 하면서 제가 하체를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밖으로 뺐다가 안쪽으로 가서 밖으로 뺐습니다. 자, 이때도 제가 체중이 앞쪽으로 실렸죠. 네. 이번에는 발목을 시작을 해서 안쪽으로 연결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가서 여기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빼줄 겁니다. 그래서 쭉 타고 자, 요 부위를 장골능을 타고 안쪽 천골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돌아도 되겠죠. 이게 힘드시다면 우리 엉덩이 아래쪽에 접히는 부위 있죠? 그 부위를 따라서.